칠 일만 결제하고.
여러분들은 이제 짧은 동영상 하나를 보실 겁니다.
신기한 실험?
동영상에 등장하는 여성 가운데 흰 옷을 입은 여성들이 공을 몇 번 패스하는지를 맞춰보세요.
아니, 열여섯 번 패스한다고? 어이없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, 아홉 번, 열 번, 열한, 열한 번, 열두 번, 열세 번, 열, 열네 번, 열다섯 번, 열여섯. 오, 진짜 열여섯 번이네? 왜?
정답은 열여섯 번입니다. 그런데 혹시 고릴라 보셨나요? 하버드 심리학과에서 만든 이 실험 영상을 본 사람 가운데 지금까지 절반이 고릴라를 보지 못했습니다.
뭐야! 아니, 다래fans 모임.